할렐루야. 2022년 9월 28일 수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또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돌려드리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썩어질 세상의 것들, 또 죄악으로 가득한 내 모든 것들이 나의 의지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을 통하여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325장 찬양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여러분과 제가 볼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2절로 23절, 사무엘하 6장 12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써 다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 먹느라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종의 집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사울 앞에서 한 것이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러시아 소설은 누구나 읽고 싶어 하지만 읽기 힘듭니다. 그래서 저도 톨스토이 단편 외에는 끝까지 읽어본 적이 없는, 그래서 대부분 요약본을 보거나 간추린 내용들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책 중에 단연 도스토예프스키의 죄와 벌은 읽기 힘든 책입니다. 수많은 이름들과 등장인물들, 구체적인 사실의 기록 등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 모를 때가 많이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제가 좀 정리해 봤는데요. 주인공 라스콜리니코프는 자기 스스로가 특별한 사람이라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스스로가 특별한 사람이 되어 세상을 변혁시키고 세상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의무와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고, 이 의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세상의 법률도 어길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을 가집니다. 자신을 특별하게 생각했던 라스콜리니코프는 사회를 변혁시키기 위하여 살인을 저지르고 자신은 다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그 죄로 말미암아 벌을 받게 되고 유배지에 가서 그 살인이 얼마나 지적 오만인지 자신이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행복함은 고통 속에서도 얻어지며 진리 앞에서 모든 사람이 평등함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달은 주인공 라스콜니코프의 모습 속에서 인간의 한계와 그리고 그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 발짝 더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는 소설입니다. 다윗 그는 왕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어떤 특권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의 삶의 최대 목적은 예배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왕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받고 많은 소유를 가질 수 있었지만 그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예배해야 하는, 나를 만드시고 지으신 그 하나님의 지으신 목적대로 신나 춤추며 노래하며 기뻐 뛰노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는 것. 그래서 그에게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올 때 마음껏 기뻐하며 하나님을 기다렸던 그에게 하나님의 오심의 상징인 언약궤를 앞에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예배하는 것처럼 우리도 예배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고 이 땅에 보내심을 입었습니다. 그 사명을 위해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혹시 우리는 사람들의 시선에 따라 또 내 스스로에 대한 제한과 한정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이유, 보내신 이유를 잊어버리고 살고 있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언약궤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배자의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시선을 나로부터 하나님께 돌리는 지혜를 통해 어떻게 하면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을지 함께 묵상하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으로부터 가져올 때 다윗은 웃사를 시켜서 가져오게 했습니다. 왕이었기에 권세가 있기에 그 일들을 직접 하지 않고 다른 이들에게 맡겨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12절부터 보면 조금 다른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에게 어떤 사람이 보고합니다. 오벧에돔이라고 하는 언약궤가 있는 집이 번성하고 있다고.
그래서 다윗이 12절 하반부에 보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물론 다윗이 맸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다윗이 직접 가서 왕이었지만 제사장들 앞에서 이 일들을 돕고 행하는 일들, 남을 대리로 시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이 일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리고 13절에 보면 제사를 드렸고 14절에 보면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 춤의 이유는 여호와 앞에서라고. 그리고 15절에도 다윗을 따라 온 족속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며 여호와의 궤를 매며 예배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기에 다른 이들에게 맡기지 않았습니다. 아삽의 자손들이 이 일들을 찬양을 감당하며 정말 이 언약궤를 메고 왔지만 그 맨 앞에는 다윗이 직접 가서 이 일들에 동참하는 것, 채통을 지키라는 미갈의 비난과 반대에도 굴하지 않고 예배하기 위하여 자기의 자존심과 모든 것들을 내려놓았던 다윗의 모습을 보며 예배엔 구경꾼이 없고 예배엔 방관자가 없다라는 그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세상 속에서 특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죄사함을 하셨고 영생을 얻은 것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제사장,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는 가장 특별한 존재가 되었지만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그 존재가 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왕으로 제사장으로 세워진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예배하는 것, 이 모든 일, 오늘 베드로전서에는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그 예배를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이 일에는 대리자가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배는 제3자들이 행하는 혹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대리로 시킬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성경을 연구하였던 종교개혁자들이 찾아낸 보석은 만인 제사장주의, 중세교회가 예배는 사제만 혹은 예배는 선택된 사람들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것으로부터 주님을 믿고 섬기는 모든 이들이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 예배란 것을 찾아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모든 곳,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춤을 추듯이 내게 있는 모든 장소에서 그곳에 하나님께서 계시기에 예배하는, 직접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포기할 수 없는 이 예배의 특권으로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신령과 진정을 다하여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의 처소로 만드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지겹고 먹고 살기 위하여 어쩔 수 없이 다니는 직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사 영광이 나타나게 하기 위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기 위한 직장으로서의 예배. 매일 해야 하는 하찮은 가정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최초의 교회인 가정을 위하여 헌신하며 봉사하는 예배. 그냥 남들 다 가기 위해 가는 학교가 아니라 공부하여 그 공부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찾아가는, 만들어가는 학교에서의 예배자. 예배에는 구경꾼이 없다라는 것. 다윗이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 앞에서도 예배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지라도 우리의 사명인, 우리의 기쁨인, 우리에게 의무인 이 예배를 삶 속에서, 가정 속에서, 직장 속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잊지 않아야 될 것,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혹시 내가 놓쳤던 예배의 모습이 있었다면 삶의 모든 현장에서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을 찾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춤추며 예배하는 다윗을 보았던 사울의 딸 미갈은 다윗을 비난하고 정죄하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기에, 사람들 앞에 춤추고 노래하지 않았기에 다윗이 채통이 떨어진다라고, 또 춤추다가 다윗의 옷이 벗겨져 사람들 앞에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준 것에 대하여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오늘 20절 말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미갈은 맞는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원한 옷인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 신하의 계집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냈나이다 하고 있습니다.
미갈의 시선은 사람들의 시선에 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시선은 어디에 가 있었습니까? 21절에 보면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 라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하나님 앞에 시선을 둔 다윗에게는 부끄러움이 없고 하나님 얼굴에 자기의 인생을 건 다윗에게는 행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20절에 방탕한 자라는 단어는 어리석은 어리석은 자라는 뜻인데요. 어리석어 자기에게 준 모든 것들을 잊어버린 자라는 뜻인데요. 사람 앞에서 왕으로 품위를 지키지 않는 이것은 어리석다라고, 다윗에게 왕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백성의 시선을 신경 쓰는 것이라고 미갈의 충고는 맞는 것 같지만 다윗의 예배는 사람에게 보이는 예배가 아니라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만 바라보는 예배였기에 이 다윗의 시선의 변화를 미갈은 온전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잠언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예배자가 된 여러분과 저는 사람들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기 위하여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과 별개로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생각들, 혹은 반대로 세상의 보화와 명예에 우리의 눈을 두고 물질에만 마음을 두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우리의 눈을 주님께 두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의 형식이나 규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내 마음도 내 뜻도 다 주님께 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스스로 예배를 잘 드렸다고 하는 바리새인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생각에 혹은 세상의 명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책망받는 예배가 아니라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만 바라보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보물 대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마음을 주님께 둔다라는 것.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내 죄 많은 내 삶을 바라보며 혹은 한계와 어려움으로 가득한 내 모습을 바라보며 후회하지 마시고요. 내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내 죄도 하나님께 정말 다 회개하며 하나님께로부터 내 모든 것이 왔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신뢰함이 내게 복이라는 지혜와 소망으로 오늘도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의 것을 쳐다보거나 혹은 사람들이 쳐다본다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멈추는 어리석은 일들 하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 삶 속에 내가 직접 예배에는 대리자가 없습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 직장과 가정과 학교와 사업터와 그리고 내가 걷는 모든 길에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예배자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내게 가장 소중한 존재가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사람의 것들을 추구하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시선이라는 찬양인데요. 함께 찬양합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요. 예배하는 다윗의 모습을 돌아보시고 나도 예배의 대리자가 없음을 나를 보내셔서 내 삶 속의 모든 영역에서 예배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내 시선을 주님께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쳐다볼까? 아니면 반대로 세상의 것들이 너무 좋아 내 시선이 세상에 가 있지 않는지, 내 자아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시선을 돌려 나를 보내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께 내 시선을 돌려드리는, 그 시선을 돌림을 통해 변화되는 내 인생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해 주시고요. 더불어 우리 교회를 위하여 또 선교사를 위하여 많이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자연재해로 힘들어하는 곳, 전쟁이 있는 곳에 치유와 회복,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기도하는 중보자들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더 큰 능력 주시고